협동 풍선 차 넘기기, 움직임 기술, 차기. 준비물에는 풍선, 삼각 콘, 접시 콘, 모둠 조끼가 있습니다. 협동 풍선 차 넘기기 게임은 차기 움직임 기술을 활용합니다. 보내고자 하는 방향으로 풍선을 발로 찹니다. 일. 네 명씩 한 모둠이 되어 줄의 양쪽에 섭니다. 이. 가위바위보를 하여 이긴 모둠이 풍선을 먼저 발로 차서 상대 영역으로 보냅니다. 삼. 상대 모둠은 풍선을 세 번 안에 차서 다시 상대 영역으로 보냅니다. 사. 풍선을 한 번 혹은 네 번 차거나 같은 사람이 풍선을 연속으로 차거나 풍선을 주고받는 도중 바닥에 떨어지면 실점합니다. 오. 정해진 시간 동안 점수를 더 많이 획득한 모둠이 승리합니다. 풍선을 찰 때는 서로 신호를 주고받아 겹치지 않도록 합니다.
협동 풍선 차 넘기기 게임을 하며 차기를 익힌 우리. 다음에 다시 만나요.